맡았습니다. 자, 먼저 들어온 홍소 가야, 금년 나이 7살, 796kg의 을종 체급으로 밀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옥불의 싸움입니다. 도장현 조교사가 고삐를 잡겠습니다. 이어서 들어오는 청소 대타, 금년 나이 3살, 역시 796kg의 을종 체급으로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비녀형 옥불의 싸움입니다. 최진호 조교사와 함께 호흡을 맞추겠습니다. 자, 안정감 있게 그라운드로 들어서고 있는 가야입니다. 대타도 중앙 쪽으로 서서히 자리를 잡으면서 상대를 확인합니다. 자, 을종계의 촉망받는 신예 3살 배기 청소 대타. 자, 뿔치기 먼저 밀고 들어간 가야, 대타의 되치기. 대타는 뿔치기가 간판 기술. 자, 비껴치기, 뿔끝치기. 대타의 뿔치기가 날카롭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가야. 자, 역공을 시도하는 대타. 자, 좌충수를 둘 뻔했던 가야입니다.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계속 경기 이어가는 모습. 불걸어 밀어본 대타, 가야의 되치기. 다시 한번 가야의 역공. 치고 들어가는 가야. 가야의 뿔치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다시 가야의 뿔치기. 옥불에 약간 열린 이마를 갖고 있는 홍소 가야. 양측 모두 796kg입니다. 밀어붙이는 대타. 균형을 잘 잡은 가야. 밀고 들어오는 가야. 경기시간 1분 2초 지납니다. 자, 밀어붙이는 대타. 올렸습니다. 네.